토토힐 제공 NBA 토론토대클리블랜드 십일월 십사일 전력 분석. 토론토는 육 승 오 패로 동부 컨퍼런스 팔 위를 기록 중이며 직전 브루클린과의 경기에서 백십구 대 백구로 승리했습니다. 토론토는 인사이드 공격과 외곽 득점 밸런스가 뛰어나고 리바운드 장악과 트랜지션 수비가 안정적인 팀입니다. 또한 공격 템포를 조절하면서 효율적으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으며 원정에서도 일정한 득점 효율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클리블랜드는 칠 승 사 패로 동부 컨퍼런스 사 위를 기록 중이며 직전 마이애미와의 경기에서 백삼십 대 백십육으로 승리했습니다. 클리블랜드는 하프코트 세트플레이 완성도가 높고 수비 밸런스가 안정적이며 외곽 슈팅 효율과 리바운드 장악력이 우수한 팀입니다. 또한 수비 전환이 빠르고 페인트존 실점 억제력이 리그 최고 수준이며 경기 후반 집중력도 뛰어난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토론토는 빠른 트랜지션 공격으로 템포를 끌어올리고 외곽 중심 공격을 시도하면서 페인트존 실점 억제를 위해 노력할 것으로 보이는 반면 클리블랜드는 강한 수비 압박과 리바운드 장악을 바탕으로 하프코트 전개 및 안정적인 볼 흐름을 통해 공격을 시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원정에서 불안한 수비를 보이는 토론토를 상대로 안정적인 템포 유지와 수비 전환 속도가 뛰어난 클리블랜드가 우세한 경기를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스포츠의 모든 것. 이상 먹튀검증 토토힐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토토힐 보증업체 웰컴이벤트 실시. 토토힐 보증업체 첫 이용 회원님께 첫 충전 시 만 포인트 지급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토토힐에서 확인해주세요.